안녕하세요. 더 센 캐리커처의 김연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눈을 빠르고 쉽고 간단하게 그릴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리를 마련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 눈을 그리시기가 조금은 어려우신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눈알과 눈동자가 있다는 것은 알겠는데 예쁜 눈을 그릴 때는 막상 하면 흐리멍텅하거나 뭔가 초점이 나간 듯한, 인형 눈도 아니고 뭔가 생명력이 빠진 듯한 느낌 때문에 눈을 그릴 때 애먹으셨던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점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쉽고 빠르게 눈을 그릴 수 있는 팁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선 눈을 이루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그런 원리에 대해서 알아두시는 편이 좋겠죠. 그래서 눈을 뭔가 사물에 비유할 것이 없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가장 좋은 게 생각이 났습니다. 바로 탁구공과 필통인데요. 여러분들 가장 기본적인 그런 물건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물을 많이 이렇게 보시면서 쉽게 비슷한 것들을 찾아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쉽게 조합을 해보자면 필통을 열어서 작은 공 같은 것을 넣어서 잠궜을 때 이것을 가장 기본적인 눈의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지퍼를 살며시 열었을 때 어때요? 그 안에 있는 공이 조금씩 노출이 되죠. 이렇듯 눈은 커다란 공을 두 개의 천이 싸고 있다가 살짝살짝 열리는, 그것이 크게 열릴 수도 있고 작게 열릴 수도 있는 그런 생각으로 그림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말로만 해서는 어렵죠. 물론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바로 실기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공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요. 위에 천 두 개를 덮을 거예요. 천 두 개를 덮으면 가운데 길게 선이 하나가 생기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눈을 감았을 때의 모습이고요. 천을 조금 한번 벌려볼까요? 천을 벌리면 이러한 럭비공의 형태로서 눈이 나오게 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사람의 눈 특성상 아래의 천보다 위의 천이 좀 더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위의 천을 크게 열어주시고 아래 천은 조금만 열어볼게요. 그 다음에 보여지는 공의 큰 무늬를 한번 그려볼까요? 가운데에 뭔가 커다란 공이 하나가 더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쉽겠죠. 그래서 이것을 조금 진하게 연결해 볼게요.
연결해 봤더니 큰 공은 거의 형체가 가려지고 안에 있는 작은 공의 형태가 보이는데 위아래 천에 의해서 지금 말하는 천은 눈꺼풀이 되겠죠. 이 눈꺼풀, 아래 눈꺼풀이 될 텐데 이 부분을 잘 생각을 해주시고요. 여기에서부터 눈이 시작이 됩니다. 이 정도 열렸을 때 눈이 이상적으로 보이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공에는 하나의 명암이 존재할 건데요. 빛을 위해서 쐈을 때 빛이 받는 부분과 어둠이 지는 부분이 있겠죠. 빛이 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밝게 처리를 해주고 그 안으로서 명암이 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눈동자에 있는 핵심적인 요소인 동공이 있겠죠. 동공은 이렇게 어둡게 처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보이는 눈동자에 특정한 무늬를 넣어주시는데 가운데서부터 쭉쭉쭉쭉 뻗어나가는 모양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위에 천 때문에 살짝 어둠이 생기겠죠. 그래서 안쪽에 있는 공에 어둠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인 사람의 눈 앞에는 조금 노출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이 점막에 대한 부분을 살짝 앞, 뒤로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눈의 형태가 만들어졌네요. 어렵지 않고 쉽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 그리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눈이 그려졌다면 살짝 위아래로 눈꺼풀의 두께를 잡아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속눈썹이 또 들어가야 되겠죠? 속눈썹 또 그리기가 굉장히 또 망설여지는 부분이에요. 잘못하면 굉장히 어색할 수가 있어요. 안에서부터 살짝 갈고리로 말아서 사방으로 퍼지는데 가운데 쪽에서는 직선적인 형태로 눈썹이 들어가고 끝에서는 이렇게 흰 모습이 크게 보이겠죠. 이런 것이 보는 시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끝나는 것인가? 아니죠. 이렇게 두면 굉장히 어색해요. 지금 그린 동일한 간격이 있는 눈썹에 살짝 비껴서 엇갈려서 눈썹을 자유롭게 표현을 하시면 좀 더 자연스러운 눈의 형태가 나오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눈을 그려서 속눈썹까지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눈의 형태가 나왔고요. 아래에는 비교적 짧은 눈썹들이 들어가서 완성이 되면 되겠죠. 그리고 자, 살짝 위쪽으로 눈썹이 들어가는데 거의 눈 앞쪽에 비슷한 형태로 위치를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다 보면은 한번 꺾여야 되겠죠. 쭉 그리지 마시고 한 이분의 일 정도 지점에 도달했을 때 살짝 꺾어서 안으로 말려져 들어가면은 자연스러운 눈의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여기서 살짝 공의 입체감 앞뒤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밑에도 마찬가지로 안쪽에 있는 공의 입체감을 설명을 해주니까 보다 더 자연스러운 형태로 보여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눈썹만 조금 더 마무리해서 자연스럽게 연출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두껍고 짧은, 길고 짧은 눈썹들의 배치를 해서 전반적으로 풍성한 느낌의 자연스러운 눈으로서 완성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가장 쉽고 빠르고 간단하게 제가 비유를 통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눈을 해부적으로 봤을 때 눈 알을 공으로 놓고 위에 눈꺼풀을 두 개의 천으로 놔서 이 두 천이 벌어지는 형태에 따라서 눈이 만들어진다는 것, 우리가 보고 있는 눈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해서 쉽고 빠르게 그리고 원리에 도달하는 눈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이 좀 오셨죠? 그렇다면 지금 바로 연필을 드시고 바로 눈을 한번 그려보는 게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더 센 캐리커처의 김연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